떡천이라 그래.
여기에서 거의
You know it makes me wonder.
이게 지금 실화인지 모르겠다.
Fish in the sea.
너무 지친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잠깐 소파에 누워서 쉬고 있어요. 12시쯤에 출발했는데 지금 조금 쉬다가 슈퍼에 가서 물이랑 필요한 것들을 사러 갈 거예요. 이제 다시 숙소로 들어갑니다. 물도 샀어요. 물이 없어서.
7시에 배우가 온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6시 도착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한 4시, 4시에 일어나서 벌써 나가야 된다는 얘기야.
4시?
4시에 일어나서 준비하면 뭐 5시 되겠지.
4시에 일어나야 돼?
4, 5시에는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맙소사.
아침에 바로 나가려면 저녁에 완벽하게 준비를 해놔야 돼.
미쳤다 진짜.
장비를 다 펼쳐놨잖아.
아, 저쪽에 있는 거?
어.
출발해봅니다.
그냥 각자 먹으면 되겠네. 일상의 작은 변.
여자는 못 가겠네. 여기 지금 찍어준 거. 차 타고 이 정도 가는 거는 걸어서는 그 동네밖에 못 돌아다니는. 그죠, 그죠.
아, 귀여워. 강아지들.
입구. 멋있다.
밥을 차렸어요.
봐봐, 내가 찍어줄게.
아, 잠깐만.
자, 입치죠. 진짜 아니 앵글을 너무 못 따라간다.
아, 이게 잘 안 돼.
대박 예뻐. 저기 뒤에 봐봐. 미쳤다. 와. 물을 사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짐 싸러.
Dai, ok, ci torniamo dopo. Ciao,
이거는 내가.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아, 진짜 너무 머리가 아프다. 밥 먹으러 가요.
아닌 선물이지만 심지어
Presente.
와,
나 확실히 모르겠어. 뭐가
이게 뭐야? 무슨 선물이야? 와.
바로 바로 바로.
와.
축하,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이라고 우리가 54세 생일.
54세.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심장이.
빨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실장 생일 축하. 소원 비시고요.
안 돼. 됐어, 알았어, 알았어. 나처럼 검고 진한.
안 보여, 까매서.
아침 먹으러 가는데 지금 아침은 사실 아니야. 아침은 사실 아니고 차 마시러 가요, 지금.
진짜 좋아요. 와, 너무 좋다, 진짜. 와, 밀라노. 저기. 저기 여기 좀 봐.
Thank you.
이건 살라미는 맛있어 보이네?
음.
이거는 마르게리타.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요. 촬영이 끝나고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안 잡혀서 중앙역까지 걸어왔다가 그 전에 이미 거기에서 거의 한 40분 동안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안 잡히고, 그리고 지금 중앙역까지 이 많은 짐을 끌고 왔는데 제가 또 안 되는데 왔는데 여기 줄이 지금 저렇게 많아요. 지금 택시 줄이 저렇게까지 길게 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택시를 잡을 수가 없고 고립이 됐어요. 이게 지금 실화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러고 3시간? 4시간째 지하철 계단으로 다 옮기고 다 들고 올리고 거의 100kg가 되는 물건인데 드디어 다 왔어요, 호텔. 이게 계열받네요. 아, 진짜 개빡쳐.
다시 갑니다. 베를린으로.
얼굴이 퉁퉁 부었.